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정다연입니다. 오늘은 애고 똥 밟았네를 읽어줄 거예요. 애고 똥 밟았네. 글 박종진, 그림 경혜원. 도토리묵 수수께끼 씨름 모두 도깨비가 좋아하는 거야. 그런데 이것들보다 도깨비가 더 좋아하는 게 있어. 뭘까? 과연 뭘까? 갓을 쓴 양반이 길을 걸어오고 있어. 느릿느릿 걷다가 갑자기 푹! 애고 똥 밟았네! 기계진 나무꾼이 길을 걸어오고 있어. 성큼성큼 걷다가 갑자기 미끈! 애고 똥 밟았네! 그 뒤로도 마님, 도련, 포졸까지 줄줄이 똥을 밟고 꿍얼꿍얼 화를 내며 지나갔어. 풀숲에 숨어 지켜보던 도깨비가 뒹굴뒹굴 구르며 키득키득 웃었지. 오, 저기 또 누가 온다. 패링이 쓰고 보통진 장사꾼이야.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며 오고 있어. 느릿느릿 걸어와 어김없이 똥을 밟았어. 도깨비는 잔뜩 기대했어. 똥 밟은 장사꾼은 어떻게 화를 낼까 하고 말이야. 골탕 먹은 사람이 화를 내는 표정이거든. 응, 도깨비가 가장 좋아하는 게 바로 골탕 먹은 사람이 화를 내는 표정이거든. 그런데 이 장사꾼은 다른 사람들과 어찌 좀 달라. 인상을 찌푸리기는 했는데 화를 안 내. 갑자기 길가에 넓적한 풀잎들을 뜯어내더니 똥을 감싸도는 거야. 누가 밟기 전에 치워야겠군. 장사꾼은 주변을 둘러보더니 풀이 수북하게 자란 곳으로 똥을 냅다 던졌어. 으아! 벼랑간 똥 벼락을 맞은 도깨비가 폴짝 뛰어올랐어. 애고 냄새! 애고 구려! 도깨비는 방방 뛰다가 뒹굴고 뒹굴다가 방방 뛰었어. 도깨비를 본 장사꾼은 깜짝 놀랐어. 그런데 가만 보니 똥을 뒤집어 쓴 도깨비 꼴이 우스운 거야. 장사꾼은 깔깔 웃다가 눈물 쏟고 눈물 쏟다가 깔깔 웃었지.
도깨비는 이리 뛰고 저리 뛰다가 구리구리 구린내만 남겨놓고 사라졌어. 장사꾼은 마을로 돌아와 사람들에게 똥 벼락 맞은 도깨비 이야기를 들려주었지. 그 도깨비 지금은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? 끝!